폭발적인 퍼포먼스와 완벽한 바디로 전 세계를 열광시킨 월드스타 비와 명품 S라인의 원조 베이글녀 신민아, 이들이 그려낸 가슴 아픈 로맨스 이천오 년작 이 죽일 놈의 사랑. 만인에게 주목받는 톱스타 차은석, 그녀는 화려하고 아름다운 여배우다.
아, 왜 여기 앉아있어? 쌀쌀한데. 방에 들어가자.
아, 하지마.
한편 길거리를 집삼아 거칠게 살아가는 복구에게는 형 민구가 유일한 혈육이자 둘도 없는 친구인데, 은석의 약혼 발표 소식을 접한 형 민구,
너 차은석 스토커냐? 그렇게 살고 싶냐? 나이가 몇 살인데?
순식간에 옥상에서 몸을 던지고 민구는 이 사고로 식물인간이 되고 마는데,
형,
복구는 민구와 은석이 사랑했던 사이였음을 알게 되고 형을 대신해 지독한 복수를 결심한다.
네가 그 기집애처럼 될 수 없다면 그 기집애가 너처럼 되면 되지 뭐. 너보다 더 비참하게, 너덜너덜하게. 여기 있어. 그니까.
복수의 칼날을 갈기 시작한 복구는 치밀한 준비 끝에 은석의 경호원이 되고, 그렇게 촬영하는 은석의 곁을 지키던 어느 날, 촬영 중 높은 난간에서 떨어질 위기에 처한 은석.
형, 이 여자 데려갈래?
형 괜찮아, 복구야. 네 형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야. 은석이가 있어서.
미안이죠. 그래
복구는 극적으로 은석의 목숨을 구해주며 강한 인상을 남기는데,
계속 등만 보여줄 거예요?
이후 은석은 자꾸만 복구의 근처를 맴돌게 되고,
아, 아파.
묻고 싶은 게 있습니다.
뭐요?
내가 너 좋아해도 돼?
은석의 마음이 자신에게 기울고 있음을 느낀 복구는 더욱 대담하고 적극적으로 은석을 유혹한다. 한편 은석의 약혼자 이름을 앞세운 사기 사건에 휘말린 은석모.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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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은석아, 엄마 좀 살려줘. 엄마 콩밥 먹기 전에 얼른 김서방 찾아가서 결혼하면 나한테 준다고 그랬던 그 상가 건물 미리 좀 땡겨서 달라고 네가 좀 가서 얘기해.
도와주세요.
뭘요?
우리 엄마가 실수한 거.
자존심 세울 거면 확실히 세우고 굽히려면 확실히 굽혀요.
은석은 가족들을 위해 김 실장과의 약혼식을 강행한다. 복구에게로 향하는 마음을 애써 외면한 채 약혼식장으로 향하는 은석.
뭐야 저 자식.
그런 은석 앞에 태연하게 나타난 복구.
미안. 많이 늦었지?
은석은 끝내 복구를 사랑하게 된 마음을 포기하지 못하고 약혼식 대신 복구와의 달콤한 시간을 택한다.
은석아. 차은석.
응. 왜 그래요, 진짜. 무섭게.
예전에 네가 오 년 동안 사귀었다던 그 남자, 그 남자 얘기 좀 해줄래?
기억 안 나요. 기억하고 싶지 않아요.
어디 가요? 왜 그래요, 갑자기?
시시해졌어. 잘 놀았어, 그동안.
형을 대신해 복수를 꿈꿔온 복구는 은석에게 갑작스럽게 싸늘한 이별을 고하는데, 하지만 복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 어느덧 은석을 좋아하고 있음에 더욱 괴로워한다.
이 약속은 꼭 지킬게요. 죽어서 다시 태어나도 사랑할게요. 메루, 강복구 씨.
나 그 노래 압니다. 저 멀리 하늘에 음메 음메 울 적에. 그 노래 알고 있습니다, 차은석 씨.
그럼에도 복구는 잘못된 복수를 멈추지 못하고
우리 형이 가르쳐줬어요. 우리 형 강민구. 찬석 씨는 사랑을 그렇게 합니까?
은석에게 자신이 민구의 동생임을 밝힌다. 복구의 정성에도 불구하고 결국 민구는 숨을 거두고 몹쓸 복수를 끝으로 헤어졌던 복구와 은석은 민구의 봉안당에서 재회하는데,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마지막을 고하고 돌아서던 복구는 그간 억눌러왔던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은석에게 달려가고,
그냥 당신이 누구라는 거 다 잊고 내가 누구라는 거 다 잊고 나랑 같이 미쳐보지 않을래요?
복구와 은석은 얽히고 설킨 운명을 뒤로한 채 오직 두 사람만을 위한 여행을 떠난다.
헤어지기 싫어요. 같이 천벌 받아요. 같이 지옥 가면 되잖아.
그렇게 하자.
할 수 있어요, 우린.
형, 지금도 강복구 씨 옆에 있죠? 그래서 나는 안 되는 거죠. 다른 여자 다 돼도
아니에요, 그대는 내 사람이 아니죠.
차은석은 안 되는 거죠. 불쌍하다 차은석.
그래, 어울리지 않아요 내겐.
안 됐다 강복구.
민구와 복구 사이에서 괴로워하던 은석은 어디론가 사라지고 복구는 미친 듯이 은석을 찾아 헤매는데 싸늘하게 식어가는 은석을 발견한 복구.
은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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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고맙다. 마음껏 사랑하게 해줘서.
두 사람은 이렇게 영원을 택한다. 복수에서 시작했지만 마침내 운명마저 거역할 수밖에 없었던 슬프고도 애절한 사랑. 지금까지 이 죽일 놈의 사랑이었습니다.